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바로 두들즈예요. 어제 이십 퍼센트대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 나왔다가 다시 한번 눌려서 많은 분들이 지금 좀 쫄고 계실 거예요. 쫄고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두들즈 재단이 발표해준 아주 중요한 세력 정보를 입수해온 만큼 우리는 약속된 날짜까지만 들고 계시면 폭발적인 수익이 나온다. 지금 시장 어때요? 알트레이어, 멀티버스 X, 세이프까지 alt 불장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터진 alt 불장, 지금부터 여러분들 alt 순환매로 다시 한번 두들기는 이번 주말 정말 폭발적인 상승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바로 두들즈 재단이 발표한 이 lockup 일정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 폭등이 나오는 세이프코인도 오늘 십일월 이십팔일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폭발적인 상승 나오는 만큼 세이프는 무조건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매매하시고 털어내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두들즈는 lockup 일정까지 폭발적인 상승 나올 거니까 제가 해당 자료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폭발적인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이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시장은 alt 펌핑장에 물타기, 물려 계신 거는 물타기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강하게 오는 종목들은 불타기 하셔서 시드 급격하게 늘리실 기회의 장인데, 나는 물려있는 돈이 너무 크고 손실이 커서 추가로 매수할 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이번 저 구독과 채널 키워주신 만큼 이번에는 제가 구독자님들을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지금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폭발적인 수익과 투자지원금 지금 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지금 가상화폐 시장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alt 순환 펌핑으로 지금 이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사오십 퍼센트는 우습게 폭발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의 장에 여러분들은 놓치시면 안 돼요. 그동안 손실 본 거 단 한 달이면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자리다. 근데 아무 때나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는 세력봉을 볼 수 있는 보조 지표예요. 자, 세력봉이 바로 뭐다? 녹색깔은 매수를 해주는 것, 빨강색은 매도를 해주는 겁니다. 상장 직후 거래량이 터졌지만 다시 한번 어때요? 매도 물량이 많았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아니다. 그리고 lockup 일정이 십이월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십이월까지는 이렇게 눌림목 cup and handle 패턴으로 올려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드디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상장 이후 가장 강력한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그리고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제가 이렇게 세력봉을 보고 세력들은 이걸 보고 서로 타점을 주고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계속해서 이건 시간 단위 봉인데 떨어졌던 물량이 한 번에 시그널 줬었죠, 최근에. 그러면 아, 작전 세력들이 들어왔네 라고 하고 강한 수익, 어 지금 떨어지는 건 뭔가요? 라고 하신 분들 조정 구간이 온 거죠. 삼십일선 이탈 안 하고 거래량 다시 붙고 리터치가 나오기 시작했다. 상승은 출발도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실 때 최소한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시면서 하셔야 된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두들즈 타점뿐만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스킬, 세력봉의 물량표를 직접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결국에 이 lockup 일정, 왜 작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겠습니까? lockup 일정까지 폭등을 만들기 위해 지금 작전 세력들은 어때요? 바닥권에서 매집이 이루어지고 거래량 터트리고 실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부터 주목하셔야 될 게 바로 뭐예요? 바로 lockup 일정이에요. 재단이 발표해준 이 lockup 일정이 정말 중요하다. 왜 오늘 급등이 나오는 세이프코인은 오늘이 lockup 일정이라 폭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자, lockup이라고 하는 거는 다시 한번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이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걸 lockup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가 본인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아무 때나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도를 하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다라는 거예요. 왜? 아무 때나 매도를 하면 가격이 급락이 나오니까 약속된 날짜에 물량을 매도하자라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있는 만큼 lockup 해제 일정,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런 뉴스에 속으셨다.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 lockup 해제 후 폭락은 당연한 거예요. 왜? 대주주의 물량이 풀렸고 시장의 공급량이 늘어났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개미처럼 그런 거에 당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전을 공략하자라는 거예요. 재단과 투자자가 일 년에 몇 번 없는 본인들의 매도 기회를 최고가에 매도를 하기 위해서 주가를 띄우니까 작전 세력들도 따라 붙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지금 작전 세력이 따라 붙고 재단이 발표한 목표가까지 급등을 만들기 위한 지금 재단과 작전 세력들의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항상 여러분들께 문자와 같이 lockup 일정 공개해 드리잖아요. 약속된 날짜에 매수하셔서 정확하게 목표가에 매도를 하고 나오시면 돼요. 이걸 놓치시면 그 다음은 저도 어려워요. 기회가 있기, 뭐 언제 lockup 일정이 다시 나오는 걸 체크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 일정을 제가 땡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 날짜와 매도 날짜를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은 공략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타점과 내용 전달드릴 수 있으니까 무조건 받아가시고요. 시드가 부족하신 구독자님들, 제가 이번 기회만큼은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지금 투자지원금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한 수익과 투자지원금 전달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불타기가 나오는데 손실 보신 분들은 기회의 장이에요. 다양한 이유로 코인을 시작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질릴 때쯤 시장은 미친 듯이 올려주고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공통적인 이유가 있어요. 시장이 반등이 나오는데도 기본 매매 패턴의 방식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손실만 보고 있어서 시드가 부족하시잖아요. 근데 매매 방식을 바꾸지 않아요. 본인들의 매매 방식이 계속해서 손실까지 이루어지는 문제점이 발생을 했는데도 여러분들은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 왜? 모르니까. 아무리 좋은 자료를 드려도 모르고 여러분들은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몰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실제 발췌본이긴 하지만 제가 직접 모든 자료를 드리고 앞으로 내가 매수해야 될 종목들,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처럼 실제 데이터 기반의 정보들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셔야 돼요. 이런 기본적인 행태는 하셔야 된다. 아니, 로또가 당첨되고 싶으면 편의점 가셔서 천 원 주고 한 줄이라도 사야 당첨 확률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근데 로또도 사지 않고 아, 나는 로또 되고 싶다라고 하는 거는 무슨 심보예요. 내가 갖고 있는 용지가 없는데. 그런 거는 제발 그만하시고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시면 최소한 재단과 작전 세력들의 물량표라도 보셔야 될 거뇨. 매도를 하고 있는데 매수를 하고 있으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렇게 저를 따라 들어와서 문자로 돈을 주신 분들은 이미 여러분들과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아직은 늦지 않았어요. 십일월, 십이월 미친 듯한 알트 불장이에요. 이번 기회에 시드 만들어 놓지 못하면 여러분들도 손실만 생긴다. 정확한 날짜에 정확한 목표가 매도할 수 있도록 지금 업비트에서 작전, 시세 조정팀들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량 늘려서 폭발 직전에 작전 종목이 있어요. 지금부터 우리는 이 작전 종목 공략해 보시라고 제가 십일월 마지막 기회가 얼마 없습니다. 최저점에서 폭발 직전에 이 모습 십이월 무조건 여러분들 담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다시 한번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락업 일정과 다시 한번 투자지원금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들어오셔서 폭발적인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